하나, 둘, 셋, 넷, 인싸가족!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!
자고 있네. 귀여워, 봉자노 아이. 사랑해요.
잘 잤다. 어? 근데 왜 방문이 열려있지? 응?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
대표님, 혹시 제 방에 들어오셨었나요?
어? 아니, 안 들어왔는데?
아, 네, 알겠습니다. 뭐지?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 잘한다. <laughs> 아, 잠깐만 기다려봐.
와, 곰 세 마리 도대체 몇 번을 부르는 거냐? 곰 세 마리가 아니라 곰 1000마리야, 1000마리.
하, 그러게. 아, 뭐 곰 세 마리 이거 동요 말고 뭐 힙합 버전 없나? 랩 버전 같은 거 있잖아. Yo yo yo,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은 뚱뚱 is black, 엄마 곰은 날씬해 black black black. 아, 이거 얼마나 좋아.
야, 좋은데?
응.
아, 그럼 아이돌 버전 없나, 곰 세 마리?
어? 한번 해봐, 해봐.
아, 곰곰곰 내 심장이 뛰네. 곰 세 마리 곰곰곰 곰 세 마리 곰곰곰 1, 2, 3.
<laughs> 어, 좋다, 좋아.
좋지? 야야야, 온다 온다, 쪽쪽으로.
자, 아가들 맘마 먹자.
오호, 라면이네. 아싸, 라면 너무 먹고 싶다.
와, 꼬들꼬들하니 진짜 맛있겠다. 국물에 밥 말아 먹고 싶어.
이 라면은 내 거, 응? 그리고 우리 아가들은 이유식. <laughs> 자, 맛있게 먹어요.
에? 아이, 뭐야? 아, 진짜 또 이유식이야?
어쩐지 이 아저씨가 그럴 리가 없지. 아기들 생각을 엄청 하시네.
자, 이 뜨거우니까 조심히 먹어요. 응? 나도 뜨거우니까 조심히.
우와, 냄새 미치겠다. 아니, 왜 바로 앞에서 먹는 거야? 아저씨, 저기 가서 드세요.
그러게, 바로 앞에서 먹방을 찍네. 놀리는 거야? 아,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겠다.
응? 잠깐만. 아, 여보세요? 봉자노아이 팬사인회? 응, 그게 몇 시냐면은, 잠깐만. 아, 그거 어디다 적어놨더라? 잠깐만.
나왔다, 나왔다. 우리 이거 딱 한 입만 먹을까?
안 돼, 안 돼. 우린 봉자노 아이를 좋아해서 환생해서 아기가 된 거잖아. 우린 아기야. 아기는 라면을 먹으면 안 된다고.
그렇지. 그래도 딱 한 입만 먹으면 안 될까?
안 돼, 안 돼. 한 입 가지고는 안 돼.
어?
두 입, 세 입, 네 입 먹어야지.
뭐라고?
빨리, 빨리, 빨리 먹어야 돼.
야, 왜 너 혼자 먹어? 나도 줘! 나도 주라고.
아, 참, 이거 바쁘다 바빠. 라면 먹어. 잠깐만, 이거. 어? 이거 내 라면이 다 어디 갔지? 이게 내가 다 먹었었나? 아, 이거 기억이 안 나네. 근데 이상하게 배가 고프긴 한데. 아유, 왜 울어, 왜 울어? 울지 마, 울지 마. 아유, 아유, 울지 마요, 울지 마. 아유, 울면 이놈 아저씨가 온다. 또 이놈. 또. <laughs> 야, 이거 이제 안 우네. 어? 역시 이놈 아저씨는 아직도 먹히네. 어? <laughs> 자, 이제 지워볼까요?
하, 진짜 맞춰주기 힘드네.
아니, 울 때마다 이놈 아저씨 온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놈 아저씨가 누구냐?
나도 몰라. 본 적이 없어. 이놈 아저씨인가 저놈 아저씨인가 그건 모르겠고 나는 그냥 저 아저씨밖에 몰라. 꼭 이놈 아저씨 온다 하면 그냥 안 울면 돼. 그것만 하면 된다고. 아저씨 온다.
목말라. 어? 콜라네? 잠깐만. 아, 배가 왜 이러지? 아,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
콜라? 봉자노 아이, 콜라는 몸에 안 좋아요.
내가 건강하게 양배추즙으로 바꿔줄게요.
이제 콜라를 먹어볼까? 콜라 맛이 왜 이래? 아, 너무 이상해. 아, 못 먹겠다. 아, 이게 뭐야?
인싸.
아, 오랜만에 집에서 쉬니까 너무 좋다. 내가 좋아하는 햄버거 먹어야지. <laughs> 어? 애기들이 오네?
<laughs> 봉자노 아이, 햄버거는 건강에 안 좋아요. 제가 건강식 햄버거로 만들어 드릴게요. <laughs>
당근, 오이, 양배추, 고기 대신 두부 맛있게 먹어요. 사랑해요.
아, 아기들이 자다가 깼나 보네. 그래도 재워서 다행이다. 아, 맞다, 햄버거! 아, 햄버거가 왜 이러지? 아, 분명히 불고기 버거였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? 아, 난 불고기 버거가 먹고 싶은데.
봉자노 아이 건강하게 먹고 아프지 말아요. 사랑해요.
하, 뭔가 조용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네.
그래도 엄마 집에 있으니까 걱정할 건 없지.
그러겠지?
응.
아, 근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.
응?
뭔가가 일어날 것 같은 아주 찝찝한 느낌이 드는데?
아, 이게 뭔 냄새냐? 아, 야, 너 똥 쌌냐?
어? 아, 그러네.
아, 아, 냄새.
<laughs>
아, 찝찝한 느낌 드는 게 똥 싸서 그런 거네.
미안, 미안.
왜?
아니, 근데 냄새가 왜 이렇게 지독하냐? 어?
나도 똥 쌌어.
아이, 진짜. 아이, 같이 쌌으면서 진짜.
왜? 오, 아, 냄새.
아, 더독해.
목말라. 물 마셔야겠다. 아, 물 맛이 왜 이래? 아, 아까부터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 아, 일단 물 사러 갔다 와야겠다. 아, 정말.
아, 엄마가 아까부터 이상하다고 하더라고.
그러니까 엄마가 뭘 먹을 때마다 그러는 것 같아.
그냥 딱 봐도 물인데? 뭐야? 아, 이거 맛이 왜 이래?
이거 물 맛이 왜 이래?
그치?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?
너 또 똥 싸려고 그러는 거지?
아, 무슨 내가 지금 똥을 싸! 아, 진짜 뭔가 느낌이 안 좋아.
안 좋긴 뭐가 안 좋아. 엄마 오기 전에 우리 빨리 방에 가서 앉아있자.
아, 아무래도 뭔가 느낌이 이상해.
인사.
<laughs> 봉자노 아이가 내일 가져가는 도시락 이것도 내가 아주 건강하게 바꿔놨지. <laughs> 누구지?
쉿, 조용, 조용, 조용. 엄마 자고 있지?
아, 자고 있는 것 같아.
아, 근데 배가 고파서 도저히 잠이 안 오네.
아, 그러니까 뭐 먹을 거 없나?
아, 어? 저거 엄마 도시락인가? 어? 뭐 있는지 볼까?
잠깐만, 이거 돈가스, 불고기, 볶음밥, 과일 그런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 맛있겠다. <laughs> 에? 뭐야? 아? 아이, 뭐야? 아이, 채소밖에 없잖아.
그러게. 그러면 우리가 이걸 다 먹고 엄마 맛있는 도시락 만들어주자.
아? 아이, 채소 맛없지 않아?
그래도 한번 먹어보자.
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 맨날 이유식만 먹으니까 이제야 깨달았어. 야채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뭐야, 봉자노이 주려고 한 야채 도시락을 저 자식들이 다 먹어버리잖아. 뭐야, 저 자식들.
우리 냉장고에 뭐 있는지 보자. 에?
에?
뭐야? 냉장고에 이 야채가 왜 이렇게 많지?
그러게. 어쩔 수 없다. 그냥 우리가 다 먹어버리자.
그래. 먹어, 먹어, 먹어. 너무 싫어.
안 돼! 안 돼! 안 돼!
맞지? 내 말이 뭔가 찝찝하다고.
그러게, 뭔가 진짜로 있었네.
그건 봉자노아이 거야! 너희들이 왜 먹어! 근데 너희들은 누구야?
우리가 묻고 싶은 질문인데 도대체 너는 누군데 몰래 남의 집에 들어와서 나쁜 행동을 하는 거지?
그래, 너 몰래 이렇게 남의 집에 들어오는 거 범죄인지 몰라?
범죄? 범죄라니! 이게 무슨 범죄야!
아, 진짜 말이 안 통하네. 야, 너 왜 이런 행동을 한 건지 바른대로 말해. 사실대로 말을 안 하겠다. 봉자루비, 준비됐지?
당연하지. 준비 완료!
뭐야? 뭐 하는 거야? 아우, 아우, 냄새! 아우!
아직 끝나지 않았다. 봉두마민 보여줘!
좋았어. 간다!
야, 냄새 때문에 내가 더 어지럽다.
저기 미안.
어?
힘을 주다가 똥을 싸버렸어.
아!
나 화장실 좀.
아우, 냄새! 아우, 그만해, 그만! 아, 알았어! 사실대로 말할게. 사실, 그게...
잠깐! 말하기 전에 나 화장실 좀, 나 이거 처리 좀 하고 올게. 안 되겠어.
왜? 아, 빨리 간다.
이거 어떻게 가냐?
아, 빨리 가!
자 이제 사실대로 말해봐. 너 왜 몰래 우리 집까지 들어온 거야?
그게 사실...
나는 봉자노아이를 정말 사랑하는 팬이야. 봉자노아이가 무대가 끝나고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봤어. 이러다 건강이 나빠져서 봉자노아이의 무대를 볼 수 없으면 그럼 어떻게 하나 걱정이 돼서, 그래서 내가 곁에서라도 챙겨줘야겠다고 생각해서, 그래서 그만.
뭐? 그래도 그렇지. 집까지 찾아와서 이러는 건 범죄야, 범죄라고.
맞아. 봉자노 아이의 건강을 생각해서 이러는 건 아주 고맙지만 이건 절대 아닌 것 같아.
그래, 집까지 찾아와서 이러는 건 봉자나이도 엄청 무서워할 거야.
그래, 무서움을 주기보단 웃음을 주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래, 너희들 말이 맞는 것 같아. 내 생각이 짧았어. 미안해.
걱정이 돼서 그렇게 행동하는 건 잘 알겠어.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지 한번 잘 생각해봐.
그래, 더 응원하고 봉자노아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지 생각할게. 고마워.
<laughs>
근데 아저씨, 아니, 누구세요?
아저씨 아니야. 우리는 봉자노 아이를
정말 정말 사랑하는
영원한 팬이거든.
인싸.
봉자노아이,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?
네? 무슨 일이요?
아니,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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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 틀어봐, TV. 네? 어젯밤 유명 아이돌 가수 봉자노아이가 편의점에서 난동을 부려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봉자노아이는 왜 이러는 걸까요?
어? 뭐지? 저거 나 아닌데 누구지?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!